대한민국의 게임 순위가 있잖아요.
네네.
대한민국의 게임 순위가 있는데 그 우리 이현수 PM님은 어떻게 그 게임 순위를 어떻게 보세요?
게임 순위를 가지고 제가 한 3년 정도 먹고 살았기 때문에 G랭크를 가지고.
네네네. 그때 무슨 생각이 드세요? 게임 순위를 발표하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시차가 굉장히 있고 시차와 실제 게이머들이 느끼는 온도차가 저희 이제 OGN에서 공개하는 그 랭크라는 게 뭔가 굉장히 종합적이고 중간에 조미료가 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랭크가 공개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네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유저들이 실제로 느끼는 거는 저 게임이 굉장히 상위에 있더라도 난 안 해. 난 안 하는데 1등이네? 라는 느낌의 순위가 그죠.
딴 나라 얘기 같죠.
뭔가 유저들하고 온도 차이가 좀 있지 않았었던.
그 온도 차이 제가 측정하겠습니다.
오!
그래서 사실 1위부터 20위까지 게임 발표를 하는데 저는 그렇거든요.
인간 체온계. 예.
와, 미디어에서는, 뉴스에서는, 기자님들은 조승래 의원님들이 우리나라 아시안게임 대표가 어떻게 선발되는 과정을 얘기했는데도 아무도 기사를 쓰지 않는 이런 언론 통제 시대. 아, 죄송합니다.
단 한 자도 안 썼어요.
네.
단 한 자도.
이런 상황에 저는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1위 하는 게임, 그러면 다들 이번 주 1위 누가 차지했습니다. 뭐가 매출을 얼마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보도만 나와요.
땡리지 M.
그래서 저는 유저들의 온도를 한번 체크하고 보고 싶다.
어.
그래서 그 게시판, 댓글, 예를 들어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라고 했을 때 댓글에 제발 부탁이니까 이것부터 고쳐라! 막 이런 거.
아.
들어눕자! 유저들의 분위기는 어땠는지.
바닥 민심부터 훑어보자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1위부터 20위의 게임 순위도 공개하지만 유저들의 마음의 온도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는 그런 코너를 제안을 했는데 다음 주에 안 하면 OGN에서 못하게 한 겁니다.
네.
아, 이런 식으로.